꼭꼭 씹어먹는 맛있는 수학의 장계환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기말고사 대비 강좌가 오픈을 했습니다. 자, 중간고사에서의 실수, 중간고사에서의 패배는 우리 좀 쿨하게 인정을 하고요. 자, 기말고사에서는 같은 실수 반복하지 않도록 제대로 우리 친구들 이제 준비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중간고사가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쌤 벌써부터 기말고사 얘기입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 친구들 혹시 그거 아십니까? 이 기말고사는요, 중간고사 대비 시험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특히 이 5월, 중간고사가 끝난 지금 이 5월을 보시면요, 학교든 집이든 너무 많은 행사들로 인해서 뭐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학교 소풍, 축제 등등등 그런 행사가 좀 많은 달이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나도 모르게 그 분위기에 휩싸여서 5월을 그냥 후딱 보내버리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럼 빠른 학교들은 6월 한 중순 정도 되면 기말고사 시작하거든요. 준비할 시간 굉장히 짧습니다. 게다가 우리 수학이라는 과목은요, 다른 암기 과목과는 달리 하루아침에 해결이 되는 과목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 개념 잡고 대표 유형들 하나하나 잡아가면서 준비하시지 않으면 기말고사에서도 우리 친구들 중간고사의 패배를 그대로 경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먼저 개념 플러스 유형, 개념편을 통해서 핵심 개념 제대로 탄탄히 잡고, 자, 개념편을 통해서 잡은 그 개념이 문제 속에는 어떻게 적용이 되어지는지 실제 유형들 풀어보셔야죠. 개념 플러스 유형 파워편을 통해서 수준별 문제 풀어보셔야 되겠고요. 자, 학교 시험 100점 방제용 문제라 불리우는 심화 문제들 A급 수학을 통해서 마무리하는 단계까지 우리 친구들 이어가셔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계적으로 단계별로 공부를 해 나가면서 우리 친구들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무조건 강의 듣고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자, 우리 기말고사 범위에 해당하는 단원별, 특별히 주안점을 두고 중점을 두고 공부해야 될 특징들이 있다라는 거죠. 오늘 계쌤이요, 우리 중학교 1학년 친구들에게 그 단원별 핵심 포인트들을 좀 잡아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문자와 식을 시작으로 함수까지가 대부분 학교의 중간고사에 이어 기말고사 범위가 될 텐데, 자, 어떤 점에 집중을 하며 또 어떤 부분들의 주안점을 두고 공부를 해야 될지 지금부터 계쌤과 함께 좀 꼼꼼하게 찬찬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1학년 1학기 기말고사 대비 첫 번째 단원은요, 바로 문자와 식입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중등수학이 시작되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요, 우리 친구들 자연수, 정수, 유리수 이런 수들의 계산에 좀 중점을 두고 열공을 해왔다면, 자, 이제는 1, 2, 3, 4 수가 아닌 이제 A, B, C, D 문자가 등장을 하게 되면서 문자를 제대로 이해하고 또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우리 문자와 식, 그래서 중요한 단원이고요. 계쌤과 함께 이런 내용들 중점을 두고 열공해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이제 문자가 사용되었습니까? 당연히 문자를 사용한 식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하겠죠. 주어진 문장을 식으로 바꾸는 훈련을 연습해 두셔야 합니다. 요즘 점점 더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스토리텔링식의 수학이라든지 실생활 소재의 수학이라든지 이런 문제 유형들이 다 이 문장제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문장제 문제들을 우리가 제대로 읽고 그것을 식으로 나타낼 줄 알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요, 이런 문자를 사용한 식, 바로 문자식 세우는 연습들을 더 중요해졌거든요. 어떻게? 계쌤과 함께 우리 친구들 강의를 통해서 대표적인 유형들 또 알아보고 또 미리미리 심화된 내용까지 A급 수학을 통해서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으로 이 문자를 사용해서 식을 세우다 보니 편리성을 추구하게 되고요. 그래서 곱셈 기호와 나눗셈의 기호를 이제부터는 생략하게 됩니다. 막 없앨 수는 없고요. 그렇습니다. 나름 규칙과 약속이 있는데요. 그 규칙을 제대로 알고 적용해 봐야 되겠죠. 계쌤과 함께 그 규칙들 알아볼 거고요. 자, 다음으로 대입을 통해서 식의 값을 구해볼 겁니다. 자, 우리 선배들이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이 많이 틀리는 그런 주의해야 될 어떤 문제 유형들이 좀 많이 나오는 단원입니다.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식의 값을 구하기 위해 대입을 하는 데 있어서 자, 생략된 곱셈 기호나 나눗셈의 기호를 다시 살리는 부분이라든지 혹은 우리가 음수를 대입하거나 또 나름 복잡한 식을 대입할 때는요, 이런 괄호를 써서 사용해서 또 나타내어 준다든지 등등 우리 친구들이 문제를 푸는 어떤 스킬에 있어서도요, 계쌤의 노하우를 선생님 좀 전수해 드릴 테니 알아가셔서 다른 친구들보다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풀어낼 수 있도록 우리 연습해 보자고요. 자, 이어서 우리가 이제 식에 대해서 이제 열공을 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젠 수에서 식으로 우리 어떤 중점이 바뀌게 되면서 그 중에서도 다항식, 그리고 특별히 중학교 1학년에서는 1차식을 공부하게 되는데 이때 또 새로운 용어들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항, 차수, 개수, 뭐 상수항 등등 이런 새로운 용어들 우리 지금 뭐 따로 나중에 암기하지가 아니라 강의를 들으면서 강의를 통해 바로 암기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계쌤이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이제는 1차식이 우리가 중점이라고 그랬죠. 1차식을 수처럼 생각하고 계산할 겁니다.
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과 같은 사칙 계산들 1차식의 계산을 마무리하면서 선생님과 함께 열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단원은요, 우리 친구들 1차 방정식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께서 방정식은요, 나름 재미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잘 알지 못하는 미지수, 우리가 여기서는 x값이라고 하는데요. 그 값들을 찾아가는 해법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방정식은 어떤 좀 수학이 많은 단원들이 있지만 특별히 뭐 천재성을 요구한다든지 아주 뭐 획기적인 풀이의 어떤 스킬이 필요하든지 뭐 이런 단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저 우리 친구들 계쌤이 강의를 통해서 알려드린 그 방법대로 풀어나가시면 되는 단원이다 보니까 좀 나름 좀 속 편하고 또 우리 친구들이 확실하게 또 마스터하기 쉬운 단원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게 학년이 올라갈수록 그 내용이 더 넓어지고 깊어지면서 또 배우게 되는, 계속 나오는 단원이기도 하기 때문에 중학교 1학년 때 그 기본기를 탄탄하게 할 필요가 있는 단원이기도 합니다. 자, 1차 방정식에서도요, 계쌤과 함께 이런 내용들 또 중점을 두고 열공해 봅시다. 먼저 우리 친구들 또 새로운 단원이 시작되다 보니까 또 어김없이 등식, 방정식, 항등식 등등 또 새로운 용어들이 나오겠죠. 자, 그 용어들 선생님과 함께 정확하게 그 의미들 기억해 둬야 하겠고요. 자, 우리가 등식의 성질이라든지 이항과 같은 개념들을 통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2차 방정식을 풀어볼 겁니다. 2차 방정식을 푼다라는 의미는요, 바로 이 방정식이 참이 되게 만들어주는 미지수 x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자, 그것을 풀어나감에 있어서 아주 간단한 계산에서부터 뭐 괄호가 있다는 등, 계수가 소수, 분수가 된다는 등 이런 좀 복잡한 계산까지 우리 친구들이 좀 이렇게 충분한 반복과 연습을 통해서 능숙하게 풀어낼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2차 방정식의 마지막은요, 바로 활용입니다. 자, 많은 친구들이 어려워라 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계쌤이요, 더 꼼꼼히 더 준비를 빵빵하게 해뒀습니다. 자, 활용 문제 계쌤과 함께 4단계로 풀어나가는 단계별 연습해 나갈 텐데요. 자, 아무래도 유형이 너무 다양해서 우리 친구들이 좀 많이 어렵게 느끼는 단원이거든요. 자, 선생님이 유형별로 꼼꼼하게 그 특징들과 성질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특별히 뭐 거리, 속력, 시간, 거속시 문제 유형이다. 그럼 거속시 문제 유형 안에서도요, 기차 길이 문제가 있고요, 호수 둘레 길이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야? 속력이 중간에 바뀌는 경우가 있고, 시간차를 두고 출발한 문제가 있고, 이게 다 유형별로 달라. 그죠? 그래서 그 꼼꼼하게 세부적인 유형까지 계쌤이 정리해서 우리 친구들 알려드릴 거고, 무엇보다도 계쌤에 가기에는 특별한 CG가 있다. 우리 친구들이 직접 눈으로 그 문제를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선생님이 컴퓨터 그래픽 이 CG와 자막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기억에 오래 남아서 시험장에서 그 기억들을 가지고 바로바로 정확하게 또 빠르게 풀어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특별히 활용 계쌤 강의로 우리 친구들 꼭 마스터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계쌤이 활용 문제는 4단계 풀이법, 단계별로 선생님이 써내간 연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점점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논술형, 서술형 문제의 모범 답안이기도 합니다. 우리 친구들 평소에 이렇게 써내려간 연습을 통해서 서술형과 논술형까지도 자연스럽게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계쌤과 함께 2차 방정식도 열공해 나갈 거고요. 자, 우리 기말고사 대비 마지막 단원이 바로 함수입니다. 자, 많은 친구들이요, 어려워라 하는 단원이기도 하고 또 그 중요성은요, 아무리 많이 말을 해도 지나침이 없을 만큼 중요한 단원입니다. 우리 친구들이요, 좀 먼 얘기인 듯 하나 수능을 볼 때까지 계속적으로 함께할 단원이기 때문입니다. 자, 함수 우리 친구들 계쌤과 함께 이 처음으로 중학교 1학년에서 배운 게 아닙니다. 수학은 흐름이다. 선생님이 늘 강조하듯이 이 수학은요, 계통학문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것 뭐 수능 때까지 배운다고도 했지만 이미 초등학교 6학년 때 배운 바 있습니다. 정비례 반비례 관계를 통해서 이미 함수의 맛을 봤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 기억이 잘 나지 않을 겁니다. 계쌤이 강의 바로 다시 씹어먹기를 통해서 그 시간에 우리 친구들 전학년 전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꼼꼼하게 다시 한번 더 복습시켜 드릴 거고요. 자, 그 기초적인 개념을 시작으로 함수의 개념 정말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자고요. 우리 친구들 스스로가 함수의 개념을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함수의 개념은 중요하기도 하고 또 우리 친구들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실생활 속에 있는 다양한 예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선생님이 도와드릴 거고요. 특별히 100% 출제되는 문제, 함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문제, 그래서 또 선생님이요, 미리미리 대표적인 예들을 보여드리면서 우리 친구들 그 100% 문제들은 반드시 알고 맞고 갈 수 있도록 선생님이 도와드릴게요. 자, 함수라는 단어는요, 굉장히 추상적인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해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자, 이런 추상적인 개념을 시각적으로 우리 친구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이 바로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함수 하면 그래프, 그래프 하면 함수, 이 함수의 절친 베프가 그래프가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자, 그래프요, 직접 그려보셔야 됩니다. 계쌤과 함께 직접 그려보는 연습, 그리고 그려진 그 그래프를 어떻게 분석하는 연습 선생님과 함께 강의를 통해서 해볼 텐데, 자, 함수의 그래프 원래는 굉장히 많지만 우리 중학교 1학년 그리고 이 기말고사 범위 안에서는요, 두 가지만 집중 연구하시면 됩니다. 바로 정비례의 어떤 성향을 나타내고 있는 y는 ax의 그래프와 반비례 관계를 또 나타내고 있는 y는 x분의 a의 그래프, 그 둘을 정확하게 비교 분석해서 성질들 확실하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역시 함수 단원에서도 마지막은 활용입니다. 역시 4단계로 써내려가는 단계별 연습, 단계적으로 써내려가는 연습들을 해볼 거고요. 특별히 이 함수 단원이 또 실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만큼 실생활과 관련된 문제가 많이 출제되고 있거든요. 그 유형들 또 미리미리 맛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신시험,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선생님, 저희 학교 시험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게 어렵다라는 문제가 바로 이 개념은 잘 알겠는데 두 번, 세 번 꼬아놓은 응용 문제들, 그리고 응용 문제들이 많이 출제된다는 얘기고요. 소위 말해서 학교 시험 100점 방지용 문제라고 해서 선생님들이 좀 이렇게 작정하고 좀 어렵게 낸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문제들 우리 친구들 미리 대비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해서 계쌤이 아주 야심차게 제대로 준비한 강좌 있죠? A급 수학. 우리 친구들. 자, 개념 플러스 유형 개뿔 교재로 기본 핵심 개념과 실전 대표 유형들을 점검하신 후 A급 수학을 통해서 난이도 있는 심화 문제까지 우리 친구들 마스터하시고 준비하시고 시험 보러 가셔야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공지사항을 통해서 매번 강조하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계쌤 패밀리들만이 누릴 수 있는 혜택 알고 계십니까? 개폐주도 학습과 개석 프로그램을 통해서 선생님이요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는 그런 특권들, 혜택들 우리 친구들 꼭 참여하시고 누리시기 바라고요. 자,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꼭 궁금한 것이 생긴다. 24시간 답변율 100%를 자랑하는 계쌤 옆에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궁금한 것들 언제든지 학습질문 답변란을 통해서 해결하시고 우리 친구들 확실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계쌤하고는요, 강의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